여기다, 여기다. 아, 더, 더, 더. 아, 이 새끼 따라오네. 여기다, 여기다.
이제 형이 얼굴 움직이면은 캐릭터도 움직여요.
오.
공 피하는 게임이에요. 형 얼굴 여기 잠깐 갖다 대보실래요? 여기 딱 대고 네, 삼 초만 기다려주세요. 형 피, 피하셔야 돼요. 아, 너무 너무 움직이지 않아. <laughs> 천천히 천천히.
처음부터 다시 하면 안 돼?
아, 아 그래요?
계속 해야 돼?
아, 잠깐만.
야, 씨, 어떻게 움직이는 거야?
<laughs> 익숙해지시고 다시.
죽은 거야? 야, 잠깐만. <laughs> 재밌다. 콩만 피하면 돼?
공, 네. 그게 단순히 공 피하는 게임인데. 형 침착해. 하트 먹어야 돼요, 하트. 형 약간 like 액션, 액션. 형 액션.
뭐야?
이게 앞으로 오면은 활동 범위가 적어져요. 그러니까 좀 최대한.
아, 뒤로 가서 이렇게 하는 거구나.
네. 여기서 좀 한번 연습을 좀 하시고.
아우씨. 별로 어려운데?
아, 좀 어렵긴 해요, 이게 난이도가.
좀 쉽게 만들어야지. 어려워요, 얘들아.
오, 오, 뭐예요? 이거 잘하는데?
하트가 없어, 하트가.
갑자기 왜 이렇게 잘해요? 이게 선생님의 능력인가? 벌써 다 익혔어, 패턴을. <laughs> 이래서 쉬우면 안 돼. 어려워야 돼. 아, 계속 쉬운 패턴이 나오네.
오씨.
아싸, 아싸, 아싸.
쟤 뭐야?
잘하는데? 과연 어떻게 행동할 것인가?
뭐야?
형 너무 앞으로 가면 안 돼.
아, 여기다, 여기다. 아, 더, 더, 더. 아, 이 새끼 따라오네. 여기다, 여기다. 이쪽에, 이쪽, 이쪽.
어, 장난 아닌데? 지금?
뭐야, 물통도 맞으면 안 돼?
형 일 등 할 것 같아. 그럼요. <laughs>
온다, 온다, 야. 아, 너무 많이 갔다.
아씨, 고수네.
아, 아씨, 뭐가 빨리.
형 잘하는데요?
아씨. 아, 잠깐만. 거기 아니야.
어. 야, 이쪽에, 이쪽에, 이쪽. 피해. 안다, 안다.
아, 형 안 죽을 것 같아. <laughs> 더 어렵게 만들었어야 되는데.
야, 여기, 여기. 사각지대 찾아, 사각지대. 어, 야, 야, 사각 그쪽, 그쪽으로 너무 몰리면 안 된다. 아, 좀, 좀 있어. 아, 얘 가지마, 가지마.
아, 죽어야 되는데. <laughs>
피해. 얘 레벨 몇까지 있어?
무한이에요. 형 안 죽을 것 같아. 형 일부러 죽어요 그냥. <laughs>
아, 그래?
연출 좀 해요. <laughs>
뭐 헤딩을 해야 될 것 같은?
아, 죽었네. 형 일 등이에요. 내가, 내가 봤을 때는.
계속 피하고 있습니다.
형 일 등이에요.
그래?
축하해요. 네.
어,
선물은 없는데 여기 사인, 사인해 주시는 거예요.
이걸로?
마우스로 해도 되는데 형, 형 그냥 코로 하셔도 돼요. 얼굴로.
아, 그래, 이걸로?
네.
아,
네. 약간 스쿼트 효과도 있잖아요. 네, 오, 오에 갖다 대시면 돼요.
여기 운동된다. 서서 하면 운동이 좀 될 것 같은 느낌?
지금 제 아이디로 해서 그러는데 아무튼 여기 일 등 형 사인 들어갔어요.
이 등은 누구야? 이 등 누구야?
그 어제, 어제 어떤 유치원 선생님 이상의 나라 일단은 네.
괜찮네. 안녕.
대, 어? 설마.
어, 이거 안 눌렀어?
헐.
재밌네.